드디어 제 네 번째 복싱 생활체육대회예요. 대회를 네 번 정도 나가니까 든 생각인데 여기서만큼은 코치님을 믿기로 했어요. Upper hook two 치라고 하면 upper hook two 치고 양훅으로 가라고 해서 양훅 갔더니 진짜 맞더라고요. 앞손 내라고 해서 앞손 내고 타이밍 재다가 거리 잡고 때리니까 진짜 신기하게 다 맞긴 했습니다. 같이 운동할 때는 너무 얄밉고 킹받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 사실 저번 합동훈련 때 혼자 흥분해서 나대다 죽을 뻔해서 이번 대회는 최대한 코치님 말 들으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경기했는데 너무 차분했나봐요. 딱 코치님이 말한 펀치만 나가고 그 이상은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이기긴 해서 드디어 승리의 맥주를 다시 마실 수 있게 됐어요. 이 승 이 패, 이제 동률이네요.